나는 꿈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 무엇이든지
아니 저 네, 저 알가비아로.
웃으시면 어떡해!
나는 문어
우리는 여기서 한 잔을 한 잔을 해, 해야겠다, 이거.
나는
네, 찍어라 한번.
이, 이, 이 시점에서 한, 한 곡을.
문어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지
아, 근데 이거 진짜 무슨 노래예요?
몰라요.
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꽃밭 스며들면 나는
제목이 문어. 아, 진짜?
다음 곡 준비하세요.
빨간색 문어
다음 곡, 네, 다음 곡 준비하셔야죠.
제가요? 저는 갈 거야.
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
제 노래
집에 가야겠다.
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
집에 가야겠다.
진짜 왜 미쳐버리겠다, 진짜.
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될 거야.
아, 매일. 나 머리털 나고 처음 들어봤어. 어떡해.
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.
이 가수는 누구예요? 가수는 도누구야? 아, 재밌으시겠다. 진짜, 진짜 재밌으시겠다.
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
아, 아 미치겠네.
내려 올라오는 거 아니야?
참 우울해.
아니, 아니, 아니.
이 노래 몰라?